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제삼십삼 회
한화와 함께하는
이공이일 교향악축제가
삼십 일부터 사월 이십이일,
삼월 삼십일부터
사월 이십이일까지
예술의전당
콘서트홀에서 개최됩니다.
어려운 시기 속에서도
어려운 시기 속에서도
한 마음과 한 뜻으로
열심히 이번 공연을 준비 중인데요.
이번 교향악 축제가
코로나십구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
관객 여러분들께
따뜻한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봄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봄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여러분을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이공이일
교향악축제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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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